기대되네요. 오, 만든 솜사탕 기대하시죠? 이거는 뭘로 만든 거예요?
육포는 아닌데.
육포 맛, 맛은 그대로 육포 맛이 나거든요.
고소해. 고소하니까 고소해져.
네.
밀어, 밀어.
그냥 드셔보시면 육포 맛이 잘 나거든요. 요거는 식물성이라서 요거는 콩으로 고기 맛, 네, 콩으로 고기 맛을 내는
규제혁신 삼 점 영은 소비자와 불-, 국민의 불편을 해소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. 첫째로 국민, 소상공인께 실질적으로 체감이 되는 혁신, 과학에 기반한 혁신으로 미래로 나아가고자 합니다. 올해 네 가지의 질문에 대해서 대답해 드리고자 합니다. 첫 번째는 힘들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소상공인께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는 혁신입니다. 두 번째는 불편해요 라고 말씀하시는 국민들의 거북한 부분을 긁어드리는 효자손 혁신입니다. 세 번째는 필요해요 미래라는 산업의 요청에 부응한 미래 과학에 기반한 혁신입니다. 네 번째는 행정이 답답해요 라는 국민의 눈높이에 맞춘 디지털 혁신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. 제가 말씀드리는 열 개 과제는 올해 추진하려는 팔십 개 과제 중에 좀 더 속도감 있게 추진하고자 하는 탑 텐 과제입니다. 그동안 우리 식품의약품안전처는 규제 혁신을 매년 지속적으로 실시해왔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내부 행정 혁신을 중심으로 한 규제혁신 일 점 영 백 대 과제, 그리고 작년에 현장의 소리를 반영한 규제혁신 이 점 영 모두 백팔십 과제가 혁신 과제로 추진되었으며 현재 팔십오 퍼센트의 추진율을 보이고 있습니다. 속도감 있게 미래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